할머니가 이제 칠성에서 내려주신 비방이 뭐였냐면, 오늘 어떻게 보면 완제품이에요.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놨어. <laughs> 어쩔 수 없이. 안녕하세요. 나라대신궁의 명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액운을 없애주는 비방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까? 보통 이런 산신제나 이런 제에 좀 동참을 하면 더 좋겠지만,
못 하시는 분들도 있죠.
맞아요.
마음은 늘 있어도 또 경제적인 것도 있고 해서 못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음,
저는 아마 죽을 때까지 이 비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뭐라도 제가 할 수 있는 거 한해서 도움을 이제 드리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늘에는 7개의 별이 있잖아요.
맞, 음,
북두대선 저희가 칠원성군이라고 하는데 명과 복만 주시는 건 아니에요.
음,
모든 액을 물리치기도 하고 아픈 사람을 낫게 하시는 도술도 있고 7가지의 공덕을 가지고 내려서신단 말이죠.
음, 음,
할머니께서 이번에는 특별히 이 비방을 가르쳐줬는데, 옛날에 아주 아주 오래전에 이런 이제 집안에 우환이 들거나 갑자기 안 좋은 일이 생기거나 이랬을 때 했던 비방이라고 하셨어요.
네, 음,
그래서 오늘 이 비방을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조금 번거로우실 수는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 비방을 함으로써 우리 집에 막혀있는 어떤 액운을 막을 수 있다라고 하니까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꼭 하셨으면 좋겠고요. 선생님은 비방을 너무 많이 해서 어떤 걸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충분히 있을 수 있어요. 기존에 했던 비방에서 효과를 못 보셨다 하더라도 또 새로운 비방에서 또 효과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거는 안 하시면 되고, 나하고 잘 맞았던 비방들은 다시 한 번 더 그런 비방들을 이용을 하셔도 돼요.
맞아요. 그렇죠. 음,
저는 이제 죽기 전에 어쨌든 이 비방록을 한 개 남겨두고 가야 될 것 같아요. 한 번씩 제가 댓글을 이렇게 보다 보면 저는 선생님 이런 영상이 처음입니다.
음,
신기하기도 하고 신선하기도 해요. 한번 해보려고요.
음,
이런 댓글들도 있거든요. 저희 샤머니즘에 대해서 관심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잖아요.
음,
이거는 남을 해치는 어떤 비방이나 비책이 아니기 때문에 나를 위한 거고 우리 가족을 위한 거니까 이런 비방들을 많이 하시면 삶에 내가 좀 도움이 되고 살아가는데 어떤 희망이 또 좀 생기고, 그래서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죠. 음,
할머니가 이제 칠성에서 내려주신 비방이 뭐였냐면, 오늘 어떻게 보면 완제품이에요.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놨어. <laughs> 어쩔 수 없이.
요만한 대접을 하나 준비를 하시고요.
음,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면 숯이 들어가요.
음,
숯이라는 거는 옛날부터 집안에 자식을 놓으면은 새끼줄에다가 꽃이랑 고추랑 숯을 이렇게 걸어 놓잖아요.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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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부정 타지 말라고.
그쵸.
그 비방 때문에 아마 이 숯을 담그시는 것 같아요.
음,
반드시 숯물에 지푸라기를 잘라서 넣어야 된다고 했어요.
음,
그래야지만 막혀있는 운기와 뭐 장사가 안 된다든지 사업이 갑자기 막혔다든지 금전이 지금 말리기 시작했다든지 갑자기 안 아팠는데 몸이 갑자기 아프기 시작했다든지 어떤 액운 있죠.
예, 음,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갑자기 생긴 어떤 액운을 퇴치하는데 이만한 게 없다라고 하시네요.
그쵸. 음,
그래서 상가집 갔다 왔는데 계속 몸이 안 좋아. 이 비방 하시고 금전이 자꾸 뭔가 회전이 될 듯 하면서 안 된다 하시면 또 하시고, 그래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물을 준비를 하시고 하얀색 이런 종이, 그냥 A4 용지 쓰셔도 되고요.
음, 음, 음,
그냥 이렇게 흰색 종이에다가 몇 년 몇 월생, 뭐 1982년 1월 19일생, 그 다음에 이름 땡 땡 땡 자기 이름을 적어서 액운을 이제 막아달라고 얘기하시고 이 종이에다가 넣어야 돼요. 이 물에다가.
음,
그리고 나서 3일을 놔두시는 거예요. 아, 선생님 이걸 어디다 놔야 될까요? 그럼 지금 막혀있는 그분이 자는 방, 주무시는 방, 썩거나 냄새나는 게 아니라서 그 운을 순환을 해주는 거예요.
음,
액운을 막게 해주고.
음,
그래서 요렇게 해서 요걸 담궈서 그 주무시는 방에다가 3일을 두시고 요대로 나중에 그냥 버리시면 됩니다.
음, 음,
그렇게 하시면 막혀있는 운기를 정화해주는 효과가 있다라고 합니다.
음,
숯을 제가 오늘 해보니까 따뜻한 물에 조금 우리시면 잘 우러나요. 그나마.
음,
그래서 찬물보다는 따뜻한 물에다 좀 부어놨다가 그 위에 지푸라기 잘라서 얹으시고 생년월일과 이름 적어서 쫙 띄워주시면 액운을 물리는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고 합니다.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